보듬월드. 아, <laughs> 내가 앞머리만 감는 거에 진실을 알려줄게. <clears throat> 이거는 진짜 여자 형제가 있는 사람도 모를 수도 있어. 씻는 장면을 보진 않으니까. <clears throat> 봐봐요. 원래는 XSplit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근데 저는 컴퓨터를 잘 못해서 XSplit을 막 삐까번쩍하게 쓰지 못하는 병에 걸렸습니다. <clears throat> 앞머리를 감는다고 치면은 보통 사람 얼굴이 이렇게 있으면 여자들은 이렇게 앞머리가 대충 이렇게 있고 이렇게 머리가 있다고요. 수녀 아닙니다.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있다고요. 뭐 긴 머리라 치면 이 정도 오겠죠? 사람으로 치면? 근데 <laughs> 이걸 옆에서 볼 필요가 있어요. 앞머리만 감는 거에 초보자들은 이만큼만 감거든요. 여기만큼만? 여기만큼만 감아요. 여기만큼만 감으면 되게 잊어버리고 있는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 머리를 위에서 본다고 칩시다. 만약에 우리가 머리통을 그냥 어떻게 하다 위에서 봤다고 쳐요. 그럼 대충 여기가 이렇게 앞이면은 대충 앞머리가 여기까지 있겠죠? 그런 다음에 여기서부터 가르마가 있다고요. 뭐 가마가 이런 데가 있겠지. 여기가 이 부분이 어쨌든 가르마가 있는 부분이 손도 제일 많이 가고 기름이 제일 많이 낄 수밖에 없다고요. 피지 분비가 원활하잖아요. 이게 모머리 선생님들이 반들반들해 보이는 게 이유가 있어요. 머리카락이 꽉 찬 곳에는 피지가 많이 막 보이지가 않는데 이렇게 휑해지는 부분에 피지가 분비가 되면서 여기가 이렇게 기름이 끼면서 이렇게 머리가 떡이 지기 시작한다고요. 알겠죠? 그래서 이 여자들이 잘만 알면은 여기만, 그러니까 뒤에 뒷머리는 이제 이렇게 펼쳐져 나가겠지. 방향이 좀 이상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펼쳐 나가겠죠. 뒷머리들은 이렇게. 여기까지는 옆으로 보통 여자들은 보통은 머리 묶지 않는다면 이렇게 내려갈 거고요. 근데 <laughs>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감지 않으려면 팁을 드립니다. 여성분 계십니까? 저도 엄청난 지성의 소유자로서 진짜 잘 쓰지 1년에 한두 번밖에 쓰지 않는 방법이지만, 자, 이렇게 옆모습이라고 칩시다. MK포레스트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옆모습이라 칩시다. 머리가 이렇게 있어요, 이제.
이 부분이 이제 머리가 될 거야. 그지? 이렇게 머리가 있다고 칩시다. 여기 앞머리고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원숭이 아닙니다. 7120 아닙니다. 여기서 선을 그어줍니다. 귀 뒤에, 귀에도 또 피지 분비가 많은 거 아시죠? 귀 뒤 같은데 기름이 되게 많아요. 아시나요? 머리 감으면서 귀 뒤 뽀독뽀독 씻어줘야 됩니다. 귀 뒤에다가 손가락을 이렇게 갖다 댑니다. 손 이렇게 해요. 검지만. 그래서 <laughs> 귀 뒤에 손을 대고 이렇게 위로 쓱 밀어요. 반대쪽도 마찬가지야. 반대쪽도 회전 없나요? 회전? 회전 기능 없나요? 없다고 합니다. 반대쪽도 하여간 쓱 밉니다. 그러면 위에서 보면은 손가락이 이렇게 손이 이렇게 파고들어서 <clears throat> 한 이 정도? 이렇게 올라와요. 귀가 여기쯤 있으니까 대충. 그죠? 그러면 가르마를 포함한 정도의 머리카락, 그러니까 앞에서 뒤에, 앞뒤로 한 50% 정도가 잡힌단 말이에요, 손에. 그렇지. 변말할 때 밀어야 되는 부분. 그치, 그치, 맞아요. 그 정도 머리카락을 잡고 고개를 숙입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고개를 숙이면은 이제 재활용을 또 해봅니다. 고개를 이렇게 숙이면은 이 친구가 머리가 이렇게 되겠죠. 여기 앞머리들이 이렇게 되겠죠. <clears throat> 이렇게 되겠죠. 이 상태에서 여기 뒤에 남은 머리 있잖아요. 여기 긴 머리. 이 긴 머리들은 손이 자주 안 가고 기름이 잘 안 껴요. 이 긴 머리들을 묶습니다. 그러면 이 친구들이 이렇게 해서 묶여요. 참고로 이대로 묶으면 긴 머리라면은 중력에 <clears throat> 의해서 <laughs> 이렇게 되니까 이거는 극혐입니다. 여기 샴푸 묻으면은 이제 머리 다 감아야 되는 상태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거를 묶은 다음에 집게머리 같은 걸로 여기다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오늘 나 목을 너무 많이 썼어요. 일할 때 바빴거든요. 하여간 이렇게까지 합니다. <laughs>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만 샤워기를 이렇게 쐬면은 샤워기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샤워기는 아래로, 총구방향 아래로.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나가도록. 그래서 샤워기 여기 물을 막 감습니다. 여기는. 참고로 이렇게만 감으면 트리트먼트를 하면 안 돼요. 이미 여기 뒤에 머리가 가진 충분한 그 피지 양이 있기 때문에 트리트먼트 그 기름진 걸 해버리면 점심부터 다시 기름이 폭발하는 그 친환경 천연 산유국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만 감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다르냐? 여기는 아까 말했듯이 여기 아까 바보들이 여기만 감고 가면은 뭐야, 다치지 않았나 봐. <laughs> 여기만 감고 가면은 애들이 나중에 점심만 돼도 여기가 이렇게 막 기름이 이렇게 낀다고요, 이렇게. 근데 여기를 감고 나면은 어쨌든 여기까지는 fresh하기 때문에, 여기가 fresh하기 때문에 여기 뒷머리를 자꾸 만지지 않는 이상 뒷머리도 괜찮아요. 이 가마 뒷부분은 사람들이 잘 안 만지기 때문에 여자들이 습관적으로 만지는 게 귀 윗부분에 있는 옆머리들을 이렇게 쓸어내리면서 손을 갈고리처럼 해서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빗질을 하고 혹은 얼굴을 가리고 약간 목까지 이렇게 펼치고 이러는 용도지 뒷머리를 손은 잘 안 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지, 다시 뒤집으면 감은 <laughs> 부분이 뒷머리를 덮어준답니다. 덮어줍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머리를 얘를 이렇게 확 올리잖아요. 고개를 머리 다 감고. 그러면은 이렇게 <laughs> 올리면 <laughs> 엘비스 프레슬리 아닙니다. 이 머리가 이렇게 되면서 새 머리를 내가 그려볼게요. 새 머리가 파란색입니다. 새 머리. <laughs> 얘가 머리가 이렇게 되면서 새 머리들이 이렇게 내려오면서 여기 이 지지들 덮어줘요. 이렇게 덮어줘요. 그래서 겉으로 봐도 깔끔하고 머리를 막 헤집으면서 섞지 않은 이상 겉으로 봐도 깔끔하고 실제로도 반 정도는 청결한 머리가 됩니다. 다만 왜 이렇게 감느냐고 묻는데 이거 할 시간에 나 같으면 다 감겠다 하시는데 사람들이 여자들이 머리를 감는 걸 힘들어하는 거는 머리 감는 게 힘든 게 아니에요. 머리를 말리는 게 힘든 거지. 머리를 말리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 앞부분만 말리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왜냐면 이게 절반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여기는 짧은 머리이기 때문에 거의 말리지 않아도 상관없을 정도고 여기만이기 때문에 한 3분의 1, 4분의 1 머리란 말이죠. 머리 양이. 그리고 실제로 여기는 이제 머리에 있는 머리 그 층이 얇아서 그 모발 층이 얇아서 두피랑도 가까워서 그나마 빨리 마르는 편입니다. 뒷머리가 안 마르는 건 진짜 노답이에요. 빗지도 못하거든, 안 마르면. 그래서 보통은 여자들이 이렇게 감아요. 나 주변 사람들 중에서 나처럼 이렇게 과학적으로 이렇게 양심 있게 감는 사람 잘 못 봤어. 야, 보통 이렇게 감는데 그 나중에 보면 금방 점심시간 되면 다 선생님들 보면은 머리 감은 척하지만 여기가 다 기름이 막 반들반들하다고 이렇게. 그래서 원래는 한 머리카락이 이렇게 돼 있고 머리카락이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한 올씩 보여야 되는데 쌤들 보면은 머리 안 감았으면 머리카락 이렇게 보여. <laughs> 이건 이미 막 이렇게 뭉친 거잖아, 떡진 거잖아, 머리카락이.
이렇게. <laughs> 그래서 한 올 한 올 보이지가 않아요. 한 올 한 올 보여줘야 돼요. 이렇게 한 올 한 올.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가운데 가르마 있고. 이게 중요합니다. 쌤들 <laughs> 머리 아니 여자들은 보게 돼 있어요. 왜냐면은 쳐다보고 서로 얘기를 하니까 얘기를 나누다 보면은 볼 수밖에 없는 거지. <laughs> 이 그림을 보고 누가 무슨 생각을 할지 궁금합니다.
피자빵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목소리 너무 좋아요. 크크크.
<laughs> 목소리 너무 좋아요 하고 10개 고맙습니다. 피자빵님 잘 받을게요. 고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방송 알림 눌러주세요. 재미없게 보셨다면 그래도 한번 눌러도. <laughs>